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평안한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오늘 말씀 5절을 다시 읽어보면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렇게 기록하는데 여기 그들이라고 나오는데 이 그들이 누구냐면 불신자들을 의미합니다. 문맥상 이 불신자들은 성도들을 비방하는 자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성도들을 비방하는 불신자들이 심판을 받는다. 그러니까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 말은 심판대 앞에 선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나 이미 죽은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살아나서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일관되게 가르치는 이제 그런 부분이라는 거죠. 고린도후서 5장 10절을 보면요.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러니까 살아있는 자나 이미 죽은 자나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다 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베드로전서 4장 17절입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믿는 자나 불신자나 다 심판을 똑같이 받는다라고 하는 것이 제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에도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죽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반드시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베드로 사도가 지금 심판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지금 고난을 받고 있는 성도들에게 소망을 가지라고 하는 의미에서 지금 심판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고난이 있어도 소망을 잃지 말고 잘 견디라 이런 내용인데 왜 그러냐면 이 심판이라고 하는 것이 성도에게는 큰 소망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이 왜 성도에게 소망이 되는지를 이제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한 영원한 죄사함의 은총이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6절 앞부분에 보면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자, 여기 보면 죽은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됐다, 자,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육체의 생명이 끝나서 죽어 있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의 전체적인 가르침은 사람이 죽은 이후에는 복음이 전파되지도 않고 회개의 기회가 이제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다라는 의미는 이제 어떤 의미일까요? 그 죽은 자들은 영적으로 죽은 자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살아있는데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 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근데 복음의 핵심이 뭐냐면 죄사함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영원한 죄사함을 이루어 놓으신 거죠. 그래서 이제 복음의 내용에서 중요한 게 이제 믿음이라는 건데, 예수님의 십자가 죄사함을 믿으면 이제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 것이고요. 예수님 십자가 죄사함의 은혜를 믿지 않으면 여전히 불신자로 남고 지옥에 가는 이제 그런 인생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살다가 죽으면 심판을 받게 되는데, 자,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심판을 받습니다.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심판을 받는데, 불신자는 지옥에 가는 거죠. 죄사함을 받지 못했으니 지옥에 가는 거고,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은 사람은 이제 구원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심판이 성도에게 큰 소망이 되는 이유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죄사함의 은총이 있기 때문에 소망이 된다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심판에서 살아남게 되는 거죠. 이사야 65장 13절 14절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며.
심판 앞에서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 받은 사람들은 이제 기쁘고 즐거울 것입니다. 그러나 죄사함을 받지 못한 불신자들은 슬피 울며 통곡하게 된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므로 심판은 성도에게 큰 소망이 되는 걸 믿고 오늘을 잘 견디시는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요. 심판이 왜 성도에게 소망이 되는가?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은 불공정함이 전혀 없는 가장 공정한 심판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5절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자, 끝부분에 보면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살펴보면요. 사실대로 고하리라 했을 때 첫 번째 의미는 하나님 앞에 감출 게 없다. 이실직고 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신다. 자, 이런 의미가 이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정확한 지식으로 알고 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시편 139편 15절 16절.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자, 사람은 놓치는 게 있습니다만 하나님은 하나도 안 놓치고 그리고 정확하게 모든 걸 다 알고 계신다. 자, 이런 의미가 됩니다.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 앞에 사실대로 고한다 이 의미는요. 하나님은 완전히 공정하게 심판하신다. 하나님 자체가 공의로우신 분이죠. 공정하신 이제 분이기 때문에 심판도 아주 완전하게 공정한 그 심판이 된다라는 거죠. 시편 89편 14절 공의와 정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그러니까 공정하지 않는 심판은 하나님은 속성상 하실 수가 이제 없는 것이죠. 또 세 번째 의미는요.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됩니다. 같은 사건을 놓고도 해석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사람은 놓치는 것도 많고 잘 모르는 것도 많아서 잘못 판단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판단은 정확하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됩니다. 시편 145편 17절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다. 자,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자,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 완전히 모든 걸 알고 계시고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완전히 공의로우신 분이 심판하신다 했을 때 성도에게 이제 소망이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성도를 의인이라고, 예수 믿는 성도를 의인이라고 인정하신 분이 바로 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므로 이 불공정한 심판, 이것은 있을 수 없다. 그러니까 언제나 공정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성도는 예수님 때문에 공정한 심판을 받고 의인이 얼마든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큰 소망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심판이 성도에게 소망이 되는 이유 세 번째는 이 땅에서의 고난을 영원한 영광으로 갚아주시기 때문에 심판이라고 하는 게 소망이 된다라는 겁니다. 6절을 읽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끝부분에 보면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말씀은 해석이 좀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이렇게 이제 다시 해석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이제 어떻게 해석하냐면요. 육체로 있을 때는 사람에 의하여 고난을 받으나 심판 후에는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살게 하려 함이라. 자, 사람으로, 이렇게 우리가 육체로 있을 때는 사람들에 의해서 고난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이해가 되시죠? 죽은 후에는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영생의 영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살게 된다. 자, 이러면 여러분 우리가 잘 이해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건요, 이 땅에서 우리가 육체로 사는 동안에 고난받고 비방받는 것, 그것을 영생으로 갚아주는 그런 시점이다. 그러니까 소망이 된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됩니다. 베드로전서 5장 10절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고난은 잠깐이지만 영원한 영광으로 갚아주신다. 이런 내용이고요. 고린도후서 4장 16절 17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자, 우리는 이 땅에서 점점 이제 늙어갑니다. 그리고 고난받아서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만, 그 환난에 경한 것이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이 된다. 이 땅에서의 고난을 심판과 동시에 영원한 영광으로 갚아주는 이런 소망이 이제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심판대 앞에 서는 게 소망이고, 심판 후에 영원한 영광이 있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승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 성도에게 큰 소망이 있는 것을 굳게 믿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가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